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신악티비입니다. 네, 자, 첫 번째로 하는, 네, 하는 영상이죠. 영상. 네, 지금 동생 때문에, 네, 네, 지금 제가 큐브를 할 건데요. 네, 한번 제가 섞어보겠습니다. 네, 제가 섞었고요. 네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공식, 첫 번째 공식은 십, 하얀색 십자가를 맞춰줍니다. 이거는 따로 공식이 없고 자기 능력대로 해야 됩니다. 잘 생각해야 돼요. 저, 저도 처음 했을 때 정말 어리둥절했는데요. 아, 이거보다. 이렇게 만들어졌다면, 아, 제가 옆에서 찍어드릴게요. 약간 이렇게, 이렇게. 아니다. 그냥 이렇게 찍어드릴게요. 이렇게 했다면 이제 이 층을 만들어주면 되는데요. 여기 가운데 이 층만 이거를 이렇게 이것 이게 똑같은 색이 나올 때가 있어요. 막 이렇게 이게 이웃해야 되거든요. 어떻게든 어, 이렇게 어, 아니고 여기 이웃하고 여기 이웃합니다. 이렇게 서로 이 층이 이웃할 때 이 방향을 자기 방향에서 열, 열두 시, 아홉 시 방향으로 이렇게 놔둬줍니다. 열두 시, 아홉 시. 여기서 공식이 있습니다. 자, 맨, 맨 오른쪽 내리고 반시계 방향 올리고 시계 방향 내리고, 이게 공식입니다. 그럼 여기 다 맞게 돼 있는데요. 마술암입니다. 이렇습니다. 자, 이렇게 하얀색 이제 뒤집힙니다. 여기서 이제 이렇게 십자가 있는데 노란색이 여기 있으면 탈락된 겁니다. 얘는 탈락됐고 탈락됐습니다. 그러면 초록색이 여기 있군요. 그래서 초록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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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란색 없는 색, 하얀색도 제외입니다. 그래서 빨간색 있는 면이 여기 있군요. 여기, 여기서 올리고 있는 면 쪽에서 올리고 여기 있는 면 쪽으로 돌리고 내리고 이렇게, 이렇게 만들어진대요. 지금 이 공식의 목표는 이렇게 T자로 만들어주는, 만들어주는 겁니다. 이, 이, 이웃한 이 이 층이 흐트러지면 안 됩니다. 유지돼야 되고요. 또 이제 노란색 안 되고, 노란색 안 되고, 오, 주황색. 이렇게 초록, 초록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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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황색 있는 면 쪽으로 올리고, 돌리고, 내리고. 이렇게 T자 만들어줄까요? 여기로 만들어줄까요? 여기 파란색 있는 면 쪽으로 올리고, 돌리고, 내리고. 이런 T자도 만들어주네요. 노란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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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는 이 색이 없어. 이럴 때가 있는데요. 이럴 땐 그냥 하세요. 그냥 그냥 여기로 옮겨야 돼. 그냥 여기 옮겨야 되면 그냥 이렇게 이쪽 있는 방향으로. 이제 여기서 또 이렇게 생깁니다. 그냥 여기도 파란색 있는 면으로 따따따 다 십자가 만들어졌죠? 이제 두 번째 공식, 여기 하얀색 있어요. 하얀색. 여기 하얀색 없을 경우는 그냥 공식 적용하시면 된다. 이 파란색, 이 파란색 이렇게 만들어지고 여기 하얀색 있을 때 적용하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하얀색 있는 쪽에서 이쪽 있는 쪽으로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, 이 공식을 돌돌돌네 돌돌 올돌네입니다. 네, 또 하얀색 있네요. 주황색, 여기 이 층 하얀색. 그러면 여기서도 또 같은 공식을 적용해줍니다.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이렇게 해야 될거든요. 어, 여기 또 하얀색 있거든요. 여기 이 층 만들고요. 그럼 또 여기서 공식 적용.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. 아, 참고로 이게 중간에 영상이 끊길 수 있는데 당황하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. 여기도 이 층 하얀색. 여기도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. 이렇게 하면 여기 이렇게 다 맞춰집니다. 이 공식은 여기 T자에 여기 빈 공간을 맞춰주는 공식이었습니다. 이게 다 맞춰졌죠? 이제 세 번째 공식. 여기 노란색 십자가 맞춰주기. 자, 이거는 이렇게 해서 가장 많은 노란색이 가장 두 개, 가장 많은 쪽으로 해줘야 됩니다. 두 개, 두 개, 네 개가 돼 있거든요. 그럼 요쪽, 요쪽 상태에서 이제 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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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에서 더 할 수 있는데, 여기서 봤을 때 이쪽 방향에서 시계 방향, 이쪽 옆에서 봤을 때 시계 방향, 위에서 봤을 때 시계 방향, 그래서 맨 오른쪽 내리고, 여기서 이쪽에서 봤을 때 반시계 방향, 아니 반시계 방향, 아니 아니라 반시계 방향 아니고 이쪽 하얀색 있죠? 여기서 위에서 봤을 때, 아니 여기서 여기서 봤을 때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여기 삼, 십, 삼 맞춰졌으니까 여기 이렇게 맞춰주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또 이렇게 많은 쪽으로 해주면 됩니다. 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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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열 맞춰주고 맞춰주면 이렇게 십자 맞춰줬죠? 이걸 여기 있든 여기 있든 여기.